분명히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힘써 기뻐함으로 그 일을 감당하더라도 넘어지고 자빠질 수 있고 어려움도 기근도 환난도 만날 수 있어요. 그래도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그 길을 멈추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34절 계속 여호와를 바라고 그래도 계속 그의 도를 지켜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하나님 나는 베풀잖아요. 하나님 나는 주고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손해보면서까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왜 내가 넘어야 됩니까? 왜 엎어져야 됩니까? 왜 이렇게 환난과 기근과 어려움을 만나야 됩니까? 원망 불평하지 말아라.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너희들은 원망 불평하지 마. 아니, 너가 의인의 길을 가고 있는 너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어려움과 환난과 기근이 만나더라도 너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